행복해. 와, 진짜 극락이다. 아, 시원해. 이거 물온도 너무 적당하다. <laughs> 개형. 오! 따뜻해. 짱 따뜻해요. 너무 좋다. 아, 자, 안녕하세요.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너무 더워서 저 아래에서 절대 킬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올라와서 켰습니다. 진짜 죽을 것 같아. 오늘 체감온도가 40도가 넘는다는데 이게 진짠가요? 일단 저도 좀 건전하게 입고 왔습니다. 비키니 금지래요. 저 근데 인생에서 비키니를 안 입어봤기 때문에 인피니티 풀이 비키니가 가능해도 입지 않았을 겁니다. 자, 일단은 인피니티 풀 자쿠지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자쿠지가 번호가 이렇게 있어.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자쿠지 안에 들어갔을 때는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가가지고 자기 이렇게 자쿠지 앞에 있는 좌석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여기서 주민등록증 하나를 맡기면은 이제 수건하고 이렇게 키를 줍니다. 이 키를 가지고 락커실로 이동하시면 돼요. 우리는 8번. 락커 몇 번입니다 하고 신분증 맡기면은 라라라라라가 아니라 <laughs> 라라라라라가 아니라 아니 라라라라가 아니라 아 이거 어디 가야 안 들려. <laughs> 라카를 이용하시면 되고 나오면은 이렇게도 있네요. 뭐 맥주 사 먹을 수 있는 것도 이렇게 있고 여기서 먹을 것도 이렇게 있어요. 슬러시 이따 먹어야지. 이제 인피니티 풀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자쿠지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안 없어졌으면 좋겠다.
일어나!
다 같이 일어나가 아니고 소리가 너무 큰데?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인피니티 풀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장이 이렇게 있네요. 근데 오늘 너무 더워서 한번 씻고 싶어. 샤워 방송 한번 할까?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몸에 타지 않게 이렇게 입고 왔어요.
몸이 타지 않게. 이제 인피니티 풀은 40명 정원이어서 40명이 넘으면 들어갈 수 없어요. 누가 나와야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자쿠지 온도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왜냐면 제가 지금 뒤질 것 같거든요. 시원해요? 행복해. 행복해. 아! 행복해. 와, 진짜 극락이다. 와, 미쳤다. 여기 경기는 일어나서 봐야 돼요. 진짜 너무 좋다. 와, 여기 생각보다 훨씬 좋은데? 관중석으로 물 떨어지는 거는 이제 자쿠지가 아니라 인피니티 풀 같은데 저기도 이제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사람들이 손으로 이렇게 하지만 않으면은. 수건을 주셔서 수건은 안 가지고 와도 되는데 다른 용품들은 다 구비를 해 오셔야 합니다. 이렇게 인별로 이렇게 수건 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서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쿠지에 서서 볼 수 있는 view는 이 정도? 경기를 보려면은 앞으로 가야겠다. 근데 진짜 시원하다. 아, 행복하다. 저는 이따가 요 앞에 가가지고 이 세계에서 제일 <laughs> 맛있는 밥버거, 위라이스 버거를 리뷰하겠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또 광고 모델로 있는 곳이죠. 그 후기 중에 이제 뭐 돗자리 가지고 와야 된다 이런 후기 있던데 아직까지는 필요성을 못 느끼겠어요. 여기 인당 45,000원에 자쿠지 하나에 6명 쓰는 것 같아요. 3층 내려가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3층 내려가서 바닥 보러 갈래요? 와, 우리 이따 요아정서 먹으러 갈래요? 네. 와, 저기서 요아정 먹으면 극락이겠는데? 사람들 없으니까. 야, 나 오늘 수영할 테니까 이겨놔라. 민수 뭐 이런 거 얘기하시는데 그런 건 없어 보입니다. 자, 일단 경기 보러 갈게요. 경기 보러. 뭐야, 삼진인데? 노래가. 가보자. 여기 앉아서 류현진 선수가 광고하는 위라이스 버거, 간장 치킨 버거 먹어보겠습니다. 광고 맞아요? 앞광고, 앞광고. 와, 존맛이라다.
아니야, 이제 우리 팀 남았어.
이게 이렇게 밥을 구워서, 이게 광고여서 크게 준 게 아니라 파는 거를 랜덤으로 제가 가져온 거거든요. 치킨 짱 크고 밑에 양파까지. 음료수랑 감자튀김이랑 버거랑 해서 8,000원 돈밖에 안 하네. 밥버거에 얼굴 가려지냐고요? 네. 죄송합니다. 이 류현진 선수가 선택한 밥버거. 오늘 매진이 아니야? 아, 여기는 자쿠지석이에요. 다 물에 들어가 있어. 안에 마요네즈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치킨 소스랑 같이 버무려져가지고 또 같이 들어가 있고 너무 맛있다.
시원하게 세트로 오는 콜라. 근데 제가 여기 걸 먹어봤잖아요. 제 개인적인 one pick 스팸 타마고 버거. 스팸 타마고 버거. 이게 김부각인 게 진짜 미쳤어. 이거 진짜 맛있어. 난 이거 추천. 근데 계란이 튀긴 게 왜 스팸 계란 밥버거가 아니라 스팸 타마고 밥버거라고 했는지 알 것 같은 게 이게 약간 일본식 계란말이처럼 푹신푹신하고 달달해요. 맛이. 계란 조각 그 맛. 자쿠지에 넣고 왔다 갔다 하면서 먹을게요. 사이드도 소개를 해드리자면 감자튀김. 내가 왜 어이를 하고 있지? 이게 동화되는구나. <laughs> 그리고 나머지 사이드는 이런 치즈볼이 있어요. 자, 근데 너무 많이 먹었다. 인피니티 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아, 정말 <laughs> 개 귀엽네. 아, 저기 하나 있구나. 저쪽 가봐야겠다. 저쪽 바닥에 뚫려있는 데가 저쪽만인가 보네요. 바닥에 뚫려있는 데가 가야지. 아, 시원해. 이거 물온도 너무 적당하다. 우와, 우와, 아, 잠깐만. 이거 민망해, 근데. <laughs> 이렇게 반반 나눠져 있어. 아, 근데 여기 왜 사람들 안 가는지 알겠다. 수고 좋은데? 제발 득점 지원 부탁해. 잘 쳤다. 아! 아니, 여기 근데 물이 어떻게 넘치는 거지? 이만큼이나 있는데? 풀 전력으로 뿌리지 않는 이상 안 넘어가겠는데? 아, 45,500원. 말 안 된다 진짜. 이거 하나 한번 와봐야 돼 진짜.
한번 와보고서.
<laughs> 너무 놀러 온 것 같아. 아까 들어오기 전까지 죽는 줄 알았거든요. 여기 예약 경쟁 무조건 심할 거예요. 아, 떴다. 잡지 마! 잡지 마! <laughs> 아, 열 시키러 갔다 올게요. <laughs> 개형. 와, view. <laughs> 여기를 좀 막아주셔야 여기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진짜 더운 날 너무 좋다. 오늘 체감 온도가 미쳤었는데 가을에 온천수로? <laughs> 샤브샤브 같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안 그래도 횟집 소리 듣는데. <laughs> 경기 안 하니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시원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너무 좋다. 근데 살짝 추워질 정도인데? 타월 안 가지고 와도 돼요. 여기서 빌려주십니다. 이런데 어떻게 물이 흐르다는 거지? 여기 누가 여기 물총 가져오는 거 아닌 이상 안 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뿌려야 그래야만 저 밑으로 셀 수가 있는 구조예요. 물장구만 안 치면 될 것 같은데 아까 3층 가보니까 누수도 없던데? 아니, 여기는 무조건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무조건 오셔야 돼요. 나도 솔직히 여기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이긴 했었거든요, 살짝. 아, 저런 거 왜 만들었지? 아, 그냥 허물고 좌석이나 많이 만들 것이지, 어? 이랬었는데 여기 오잖아요? 그냥 사람들 다 그냥 생각 아예 싹 바뀔 거예요. 무조건 싹 바뀐다. 아직 안 와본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아! 잡아줘! 잡아줘! 아, 귀염둥이! 아! 잡았지? 아, 야, 괜찮아?
안 돼, 다치지 마!
엘스 리베레! 안 다쳤지? 맞아. 다칠 바엔 차라리 안타를 줘라. 다치지 마. 우리 귀염둥이. 아, 왜 계속 응원가 따라 부르게 되냐고. 아, 짜증나네. <laughs> 롯데랑 다른 맛으로 좋아. 일단 이거 키가 제가 170 기준으로 여기까지 옵니다, 물은. 가슴 높이까지. 여기 밑에 이렇게 턱이 있거든요. 키가 조금 작으신 분은 여기 올라가서 보면 돼요. 어? 여기도 나왔어? 저기 나왔대요. 아! 단독샷이 나왔다고요? 안 돼! <laughs> 많이 부끄러워요. 아니, 무방비 상태에서. 어! 잘 쳤다! 잘 쳤어! 잘 쳤어! <laughs> 아! 아! 아쉬운 거지. 나 원래 몸이 이렇게 무겁던가? 어느 정도 크기냐면요. 근데 여기 돗자리 필요성 못 느끼겠지 않아요? 돗자리 아예 모르겠는데? 아. 에? 물 묻었어.
어떤 작전이 나올지 모릅니다.
던지는 걸로 뭐라 하지 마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야구 보러 온 것보다 놀러 온 것 같아. 그러면서 야구까지 같이 덧돌아서 보는 느낌. 아! 안 돼! 이 녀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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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상백님 간식 먹듯이 먹는 맞는 거. 자, 한번 싸볼래요? 어! 조동욱! 이거 샤워장. 오!
오! 따뜻해!
짱 따뜻해요. 그러면은 이제 저는 여기까지, 생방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안녕! 오늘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어제 드디어 인피니티 풀을 다녀왔습니다. 저도 인피니티 풀 관해서는 조금 좌석수가 적으니까 그거를 철거를 하고 그쪽에다가 좌석수를 좀 많이 만들자 하는 의견에 난 동의를 하고 있었어. 왜냐면은 워낙 깔끔하고 좋은 구장인데 좌석수가 너무 없잖아요. 17,000석인가? 그래서 나도 이번 연도까지밖에 없을 것 같아가지고 후딱 다녀왔어요. 아, 근데 마음이 너무 변했어. 다들 느껴봤으면 좋겠어. 애들 있는 가족은 무조건 가볼만 하고요. 그리고 추워요. 우리 한 6회 지났을 때였나? 우리 다 추워가지고 이러고 있었어. 와. 근데 추우면 또 뭘 하면 되냐면요, 인피니티 풀 바로 뒤에 샤워장이 있어. 그 샤워장에 따뜻한 물이 나와요. 그 따뜻한 물을 쐬고 이러고 아 이러고 있으면은 뒤에서 함성 소리 들리잖아. 그럼 이때 쓱 보고 아, 엄청 좋아요. 진짜 자쿠지가 말이 안 되게 좋고요. 그리고 거기에 콘센트도 있어. 여기 너무 좋다. 보조 배터리 가져오지 말걸. 물 밖은 안 더웠어요? 더울 틈이 사실 없는 게 자쿠지 물이 엄청 시원하고요. 인피니티 풀 가서 놀고 나오면 또 자쿠지 들어가고 계속 계속 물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나와있고 하니까 더울 틈이 한 개도 없어요. 음식 같은 건 거기 따로 파나요? 슬러시랑 이런 거 팔고요. 핫도그 같은 거 이런 거 좀 파는 매점이 있어요. 매점 같은 거. 요아정이나 뭐 족발 이런 것들은 엘리베이터 타고 1층 내려가가지고 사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면 되거든요. 엘리베이터가 되게 좋더라. 4층의 감성 대박이야. 단점이 있다면 표 구하는 거죠. 인피니티 풀 같은 경우에는 50분 들어갔다 오면은 10분 정도 쉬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다 나와야 돼요. 아니, 사람들 근데 너무 귀여운 게 뭔지 알아요? 나 한화팬 하길 진짜 잘했다 이 생각 드는 게 뭐였냐면은 전광판에 제가 좀 많이 이렇게 좀 보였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 있는지 알잖아. 와가지고 선물을 하나씩 꼭 주고 가셔요. 조그만 거라도 주고 가시거나 젤리, 음료수 이런 거 많이 주고 가시거든요. 어떤 분은 여자분이셨는데 이게 제일 마음에 와닿았어요. 커플이 같이 와가지고 여자분이 사진 찍어달라고 하시는 거야. 아, 예, 안녕하세요 하고 사진 찍었지. 되게 부끄럽게 자기 품에서 이렇게 뭔가를 주셔. 오늘 내가 오는 걸 알고 있었고 마주치면은 주려고 품 안에 가지고 다니셨나봐. 자기 만들었대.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잘 만든 거야, 너무. 그리고 샴푸랑 body wash 샤워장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딱히 body wash 챙겨가긴 했는데 안 썼어요. 거기 있는 거 좋은 거 쓰시니까. 또 필요한 게 사실 진짜 없다. 수영복만 필요한 것 같아. 수영복, 슬리퍼? 너무 안에 다 있어. 휴대폰 가져가면 방수팩 좋다. 방수팩 정도 같은 거. 그리고 구장에 관리하시는 그런 안전요원분들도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보고 계시기 때문에 안전에 대해서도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문월이 직관 가서 본 것들 몬스터볼 back-to-back 이원석 홈런 최재훈 홈런.
<laughs> 와, 진짜 몬스터볼 back-to-back에다가 이원석 홈런에 최재훈 홈런, 진짜 대전에 가면은 엄청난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